여기서 제가 이제 이 과정을 준비하면서 기존의 그 기업들에서 얘기했던 면접 문제들을 추려보면 굳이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한 문제는 딱히 없어요. 다만 이런 문제들이 자주 있어요. 너 뭐 개발해봤니? 너 어떤 걸 개발해봤니? 어떤 소프트웨어 개발했냐는 질문이 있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 너 어떤 개발해봤니? 라고 하면 보통 이제 저 게임 개발해봤어요? 라고 물어보면 그 게임은 어떻게 개발해봤어요? 라고 하면 아, 저 게임은요, 예를 들어 유니티를 썼어요, 안드로이드 썼어요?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기업들이 원하는 건 이거 아닐까 싶어요. 제가요, 어떤 소프트웨어를 만들려고 했는데 그 어떤 기능들이 있어서요, 몇 명이 투입됐고요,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절차에 따라서 어떤 방법론으로 만들어서 성공했어요, 실패했어요 라고 설명하는 게 훨씬 더 내가 만들었다는 것을 설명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. 어, 좀 더 사족을 달면 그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는 이제 직원들을 뽑거나 혹은 직원들 운영을 하거나 반대로 제가 어떤 이제 그 제가 운영했던 회사에서 어떤 그 상대 기업에 대해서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에 물어보면, 아, 내가 공학을 전공을 하고 있고 소프트웨어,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고 하지만, 그리고 뭐 기업을 운영하기도 하고 강의도 하지만 부족한 게 뭐냐고 말하면 말하는 거예요. 더 정확히 말하면 잘 설명하는 거예요. 내가 만들었던 것, 내가 잘하고 있는 것, 잘했던 과정 등을 사용자한테, 그 고객한테, 나의 클라이언트한테 잘 설명하는 거죠. 내가 어떻게 만들었다. 정말 내가 만들었을 만하게, 내가 누굴 의뢰해갖고 받아 쓴 게 아니라 내가 직접 기획하고 설계하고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얼마큼 잘 설명할 수 있느냐라는 게 지금은 이제 중요한 시대인 거죠. 왜냐하면 그만큼 복잡해지고 그 사람도 많아졌기 때문에. 뒤에 배우는 이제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한 부분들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실 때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 본 게 있다면 혹은 앞으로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있다고 한다면 매칭을 해서 내가 뭘 만들고 싶은데, 내가 어떤 기능이 있는데 어떤 걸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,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를 가지고 좀 보면 좀 더 쉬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